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음, 제가 요즘 워낙 뭐 기도만 다니느라고 전국을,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기도만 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업로드할 시간이 많지가 않았고, 어, 시간적으로 많이 쫓기고 있어요. 그리고 항상 피곤하고, 어, 이 전국으로 기도를 다니다 보면 항상, 음, 그래요. 어, 우리 신도분들 궁금해 하셔서, 어, 전화 주시고 또 문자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 이유는, 음, 요즘 구제역 사건 뭐 어마어마하죠. 음, 구제역이 쯔양에게, 어, 공갈 협박을 해서, 어, 오천오백만 원을, 어, 받아먹었다. 자, 그게 뭐 공갈 협박이든, 음, 무엇이든, 어, 뭐 저희는 법적인 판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은 모르겠죠. 그런데, 어, 매스컴이나, 어, 이런 뭐, 뭐 가로세로 연구소나, 어, 이런 쪽에서 보면, 어, 뭐 다들 그렇게 얘기들을 하니까 또 본인이 받은 건 또 시인을 했어요. 음, 오천오백만 원 받은 거는 뭐 용역 계약서다, 어, 용역을, 어, 받았을 뿐이다. 어, 그런데 그 용역에 대한, 어, 일은 하나도 하지 않았고 그냥 오천오백만 원 날로 잡수셨죠. 자, 그 이 사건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사건, 뭐 지금 재판 중이거나 검찰에 송치되어 있는 사건만 여덟 건, 그리고 또 앞으로, 어, 수사가 진행될 사건이 뭐 한 일곱, 여덟 건, 아, 도합 한 뭐 열다섯 건에서 스무 건 가까이 이렇게 지금 있다고 하는데, 어, 이 사람이, 구제역이란 이 사람이, 어, 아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뭐 방송을 할 때, 음, 자기 가까운 지인들이나 또 뭐 이 평소에 후원을 많이 하는, 음, 그런 분들을 라이브 할 때 카톡에 초대를 해서, 어, 후원해 주십시오라고 대놓고, 어, 얘기를 하고, 또 후원을 해 주십사 하고 초대를 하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 후원금으로 또 본인이 잘 먹고 잘 살고, 아, 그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아, 결국은 그래서, 어, 이렇게 사건이 일파만파 많이 퍼지게 됐죠. 어, 이거는 본인이 씨에 뿌린, 어, 씨앗이라고 봅니다. 어, 어, 본인이 씨앗, 뿌린 씨앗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 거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인과응보라고 하죠. 어, 자, 이 구제역이 방송을 할 때, 음, 태극도령 방송을 할 때, 어, 이 구제역이 무슨 신적인 존재처럼, 음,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어, 사실은 어, 저도 그래서 후원을 오만 원을 했고, 음, 또 저 외에, 어, 다른 무당 선생님들, 어, 뭐 이 어떤 선생님은 거의 뭐 오백만 원, 음, 뭐 천만 원 이렇게 후원을 하신 분들도 있다고 해요. 어, 뭐 제가 이 밤도깨비와 싸울 때, 음, 후원을 해달라는 얘기도 아니었고, 그냥 도와만 주십시오, 어, 서류만 주십시오 라고 해도 눈도 깜빡하지 않, 않으시던 분들이 이 구제역, 어, 이런 사람에게 후원금을, 어, 몇 천만 원씩, 어, 뭐, 그 태극도령 방송할 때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가, 어, 후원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어, 그날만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가, 어, 후원금이 들어왔다고 해요. 우리 무당 선생님들 참 통 크죠? 자, 저는 근데 이런 생각도 해봐요. 어, 뭐, 저는 뭐 백마장군님하고 태극도령의 일이니까, 어, 뭐 방송을 보다가 그냥 뭐 저도 엉겁결에 그냥 뭐 다른 분들이 <laughs> 후원을 하길래, 어, 저도 뭐 오만 원을 후원을 하긴 했는데, 자, 이 무당 선생님들 참 거의 맹신을 했었죠. 어, 구제역이라는 이 사람을 거의 맹신하다시피 했는데, 어, 저는 여기저기서 많은 뭐 듣는 얘기들이 많았고, 또, 어, 제 가족들이 또 이분한테 겪은 일도 있었고, 음, 제보를 했는데 일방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사실만 얘기를 했었던 그런 일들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 무당 선생님들 이 구제역이라는 이 사람을, 어, 참 맹신하다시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됐죠. 우리 무당 선생님들 이 맹신하던 이 구제역이 이렇게 돼서 참 안타까우시겠어요. 정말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그렇게 맹신을 하고, 어, 그렇게 많은 것을 의논을 하시던, 어, 그런 분들이, 어, 구제역이, 어, 이런 뭐 사람들이 <laughs> 많이들 얘기를, 얘기들을 합니다. 정말 이런 뭐 땡땡땡 뭐 <laughs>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뭐 이런 쓰레기라고도 얘기를 하고, 음, 그런 분들, 그런 분한테 그렇게 맹신을 했다. 어, 참 보는 눈들이 없으시죠. 음, 보는 눈들이, 뭐, 보는 눈들이 정말 없어요. 어, 우리 무당 선생님들이 그래요. 음, 그래서, 어, 항상, 어, 뭐 옳은 판단을 못 하시는 거겠죠. 어, 무당들의 일에 있어서는 눈도 깜짝 안 하시던 분들이, 어, <laughs> 구제역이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거기다가 몇 천만 원을 후원을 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자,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뭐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아니어도, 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어, 무당 선생님들 맹신하지 마세요. <laughs> 이 정도로 보는 눈이 없으신 분들을 어떻게 맹신을 합니까? 거기서, 거기 가서 굿을 하고 점사를 보고 어떻게 그러겠어요? 구제역이, 구제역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맹신을 하-, 하시던 분들이 뭐 옳게 점사를 보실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어, 어쨌든 뭐 참 슬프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 좀 잘된 일이기도 하고, 어, 우리 쯔양 사건으로 비롯해서, 어, 구제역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어, 처벌을 앞두고 있는, 어, 그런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어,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지금 뭐 기도를 하러 와서 참, 어, 염색도 못하고, 음, 아주 헤어스타일도 바뀌어서 참 뭐 이 수염도 <laughs> 자르지도 못하고 이래서 참 깨재재한 모습으로 뵈서 정말 민망한데, 어, 다음 이 시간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 어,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